이제 여기가 고비에 이쪽으로.
응.
응.
신발만 좀 해.
네. 잠깐만, 제가 먼- 먼저 나갈게요.
돌려. 어, 응. 신발만 돌려. 신발.
네, 잠깐만요. 네.
신발 돌리고.
제가 한번 자- 볼게요. 잠깐만. 예, 이거, 이거 와서.
애부터 나간 다음에.
예. 잠깐만요.
나가. 아니, 엄마 나중에 나가.
예, 제가 잘 돌릴게요, 신발을.
응.
예, 지금 신기 불편하니까. 이렇게.
저쪽으로 가요, 엄마. 저 의자인 대로.
여기, 여기 이쪽으로. 이쪽 오실 수 있겠어요?
응.
저 의자 앞으로 코, 꼬꾸라지는 의자 아니냐?
응. 아니야.
자, 이거 손 집으시고. 응.
이야. 와. 와.
네.
야, 일주일 후면은 뭐 잘 걸으시겠다.
응.
어휴, 얼큰하다. 나는 왜 이렇게 많아, 이거? 예.
아빠 많이 떴어. 맛있으면 더 먹고 더 먹게 될 거야.
예, 예. 예.
너무 안 매워, 엄마?
아니, 매워.
어머니 또 양이 너무 없어.
음, 아니야, 국물 먹으려고.
맛있어요. 맛있어. 얼큰해. 얼큰해.
원.
음.
쫄깃해요.
음.
응.
음, 아빠가 뜬 거야.
음.
두껍게.
맛있어. 예.